버핏 또 샀어요, 주식을. 제가 공통점들을 모아보니까 어, 이거 버핏이 약간 매매 트렌드가 바뀐 것 같거든요. 뭔가 큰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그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버핏이요, 일본의 여러분 종합상사 아시죠? 상사, 수출 트레이딩으로 먹고 사는 일본의 오 대 상사 지분을 모두 추가 매입했습니다. 이번 주에 공시를 했어요. 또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이토추 상사, 미쓰비시, 미쓰이, 스미모토, 마루베니 해가지고 오 대 상사인데요. 요걸 골고루 삽니다. 버핏은 항상 살 때 이렇게 골고루 사거든요. 항공주도 이렇게 골고루 사고 은행도 일 대 은행부터 사 대 은행까지 골고루 나눠서 사는 편인데 자체 이티에프를 만드는 스타일이에요. 한 분야에 일, 이, 삼 등주를 다 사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오 퍼센트씩 다 샀었는데요. 이천이십 년 팔월에. 근데 그때 사고 이 년이 지난 지금 또 추가 매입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일 퍼센트씩 또 골고루 샀어요. 참 대단하긴 대단하더라고요. 정말 이게 제가 한번 수익률을 봤어요. 이천이십 년 팔월에 매입을 해가지고 마루베니라고 하는 상사 이백이십육 퍼센트 상승, 미쓰이 백오십칠, 미쓰비시 백이십이 퍼센트, 스미모토 구십육, 이토추 팔십구. 와, 에스앤피 오백이 이십삼 퍼센트 상승했는데 어마어마한데 이 와중에 이렇게 올랐는데 또 이번 주에 추가 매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면서 그때 저평가됐을 때 샀을 땐 그럴 수 있는데 지금은 진짜 어마어마하게 올랐는데 여기서 또 산다고 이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세 배 올랐는데 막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 이제 사가지고 공식적으로는 이렇게 했습니다. 각각의 지분이에요. 이제 육 점 얼마씩 다 됐죠. 지분이 최대 구 점 구까지 늘릴 가능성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공격적으로 막 사는 게 느껴지는데요. 참 제가 대단하다 느꼈던 게, 아니 이렇게 일본 주식을 살 때 또 엔화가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것까지 염두를 뒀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버핏만 하는 게 아니고 큰 돈 굴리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환헤지를 다 하시는데, 참 워렌 버핏은 또 이 년 전에 또 달러가 올라갈 걸 예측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엔화가 또 떨어질까봐 환헤지까지 다 해서 이번에 환차손을 엄청 줄였더라고요. 일부러 엔화로 돈 빌려가지고 일본에 있는 주식을 산 다음에 엔화 가치가 폭락하면서 이제 빌린 돈의 규모도 축소되는 거예요. 참 이런 식으로만 헤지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버핏만의 특별한 방법은 아니고 기관들이 쓰는 방법인데 이렇게 해서 지금 환헤지까지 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익률을 고스란히 다 가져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로 지금 보시는 분들이 에이 원자재 오르니까 산 거지 이렇게 살 수 있는데요. 이 년 전에 워렌 버핏이 살 때 아무도 이거에 관심이 없었어요. 저도 기억이 나는 게 이천이십 년 팔월이었거든요. 이때 제가 버핏이 이걸 산 걸 봤지만 소개를 영상에서도 못했어요. <laughs> 이유를 모르겠는 거예요. 진짜 이때도 모두가 왜 그랬거든요. 그 당시에 이에스지가 열풍을 불면서 친환경 열풍 불면서 종합상사, 그때 막 석탄, 원자재 이런 거 철저히 외면받았거든요. 그때 경기 침체 오면서 원자재는 폭락하던 시기입니다. 심지어 당연히 종합상사의 수익과 주가는 모두 부진했죠. 그때 시장도 진짜로 도대체 버핏이 왜였습니다. 이때 버핏이 이거 상사 샀다는 기사는 조회수도 안 나왔어요. 아무도 안 눌러보니까. 근데 지금 다 두 배 이상 수익이 났죠. 육조 원 정도 샀거든요. 작은 돈도 아닙니다. 조금 산 거 아니에요. 에이, 분산 투자했겠죠 하시는데 제가 규모를 그래서 봤더니 또 작지도 않아요. 일조 원씩 다섯 개 정도 샀거든요. 오 대 상사니까 대략 육조 원 정도 되는데 육조 원이면요, 이번에 워렌 버핏의 포트폴리오 십 등에 제가 한번 소개드렸죠. 대만의 일 등 반도체 주식 티에스엠씨를 버핏이 샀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것도 많이 샀다고 말씀드렸거든요. 한 번에 포트 십 등? 그게 오조 원이에요. 그러니까 상사 이번에 육조 투자했으면 거의 포트에서 팔, 구 등 정도 하는 규모입니다. 근데 지금 워렌 버핏이 밝힌 게 투자 규모 두 배까지 늘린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십이조 원까지 늘어나면은 그냥 대충 때려도 포트에서 한 육, 칠 등 규모? 그러니까 진짜 워렌 버핏이 엄청나게 지금 원자재 강세에 베팅했다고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아니면 지금 공통점이 아시아 주식입니다. 그래서 티에스엠씨도 대만이고 대만이 아시아잖아요. 일본도 아시아잖아요. 그러니까 아시아를 좋게 본다 라고도 해석할 수 있고 원자재를 좋게 본다 라고도 해석할 수 있어요. 아니면 둘 다일 수도 있어요. 엄청나게 큰 규모로 지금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변곡점인가 좀 보이고요. 원래 미국 주식 일변도였던 버핏의 포트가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실제로 워렌 버핏이 장기로 보면 포트폴리오 변화가 되게 커요. 보시면 무려 십 년 전에는 애플 안 샀죠. 버핏이 애플 산 건 이천십육 년이었으니까 일 등이 코카콜라였고, 보시면 지금이랑 완전 포트가 다르죠. 그리고 십 년 만에 포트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오른쪽 보시면 애플, 코카콜라는 한참 뒤로 밀렸고요. 근데 요것도 벌써 바뀌었어요. 최근 들어서 급격하게 뭔가 바뀌고 있습니다. 갑자기 티에스엠씨를 집어넣고 반도체, 상사를 집어넣고 쉐브론, 옥시덴탈, 에너지를 막 사들이고 있거든요. 다시 보시면 일 등이었던 코카콜라가 지금 사 등까지 밀려났고요. 이제 삼 등의 원자재 기업이죠. 에너지. 미국의 대표 에너지 기업인 쉐브론을 삼 등까지 올렸습니다. 이것도 좀 진짜 주목할 만한 변화인 것 같고요. 오 등, 육 등의 옥시덴탈, 에너지 기업들의 비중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고 반도체 기업도 늘어나고 있고요. 티에스엠씨 십 등으로 한 번 올렸습니다. 또 살 수도 있겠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 상사들까지 포함시키면 얘네들도 한 육, 칠 등 안에 들어온다. 그럼 원자재 비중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큰 의미에서 에너지와 원자재 이렇게 같이 퉁쳐서 볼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지금 다들 내년에 경기 침체 오고 원자재 떨어질 거라고 또 얘기하고 있는데 그게 아닌가, 좀 길게 보면 이게 초입인가 라고 느껴질 정도로 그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실제로 이번 달 들어서 여러분 달러가 이제 지금 많이 빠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버핏이 좀 이번 달 들어서 매수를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하는 게 달러 약세 베팅을 하는 거 아닌가? 원래 달러 약세면 원자재에 또 유리하기도 하고 반대로 아시아나 이머징에 또 유리하기도 하잖아요. 둘 다일 수도 있고, 실제로 지금 달러가 한 달 만에 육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이렇게 한 달 만에 달러가 급격하게 빠진 건 십 년 만에 처음이에요. 물론 워낙 많이 올랐으니까 할 수도 있지만 이천구 년 이후로 이렇게 달러가 한 번에 내리꽂은 것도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변곡점, 달러 고점 찍었나? 피크 찍었나? 물론 뭐 달러가 폭락한다 이거보다도 이제 고점만 찍고 내려와도 횡보만 해도 이머징이나 아시아 혹은 원자재 강세 요인이 되니까 요거에 베팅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또 이런 자료들도 많이 나오는 거예요. 보통 십 년 사이클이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요 위에 있는 게 달러인데요. 달러가 이천일 년 고점을 찍고 내려가기 시작하는 이천십일 년까지 이머징 장세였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미국 주식이 인기가 없었죠. 이때는 한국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버셨어요. 뭐 한국 가치주들 차화정 시대도 있었고 뭐 아무튼 한국 주식으로 돈 번 분들 많았는데 이천십 년 이후 양적 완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달러가 점점 올라가니까 이때는 미국 성장주가 잘 나갔죠. 제가 이제 미국 주식 한창 할 때였고 많은 분들이 이제 미국 주식으로 후반부에 들어왔던 시기.
그러니까 이렇게 사이클이 십 년마다 돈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버핏이 마침 또 이제 아시아 증시 원자재 늘리는 거 보니까 이제 또 emerging 우위로 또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사이클이 이런 얘기도 나오는 겁니다. 그게 이제 변곡점이 달러다. 지금 달러가 내려가는 거 한번 봐야 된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자료도 있고, 마침 이번에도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내년 아시아 콜을 외쳤거든요. 아시아가 좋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나오는데 아시아 emerging 좋다는 얘기는 늘 나왔는데 이제 최근 십 년 성장주 초강세였던 게 이제 끝나고 상대적으로 아시아, 원자재, 티에스엠씨 이런 것도 아시아니까요. 사실 그렇겠지만 한국도 아시아에 들어가고 이머징에 들어가니까 좋다고 봐야 될까요? 같이 훈풍이 들어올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요 자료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들이. 그래서 비중 조절이 좀 필요할 수도 있겠다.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마침 또 버핏이 이번에 산 티에스엠씨 제가 지난주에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티에스엠씨가 요즘 미국의 공장 엄청 열심히 짓잖아요. 십이월 초에 애리조나의 공장 준공식 하거든요. 제가 지난주에 그래서 요 자료 보여드리면서 소개해드렸어요. 애플이 차기 반도체 여기서 나오는 거 쓰겠다 했는데 세상에 이번 주에 테슬라마저도 야 이거 뭐 완전 티에스엠씨 밀어주기 아니에요. 이 정도면 거의 차세대 이 오 나노 자율주행 반도체, 앞으로 테슬라에 들어가는 자율주행용 반도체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그거 대량으로 티에스엠씨한테 몰아주게 하는 거예요. 물론 확정은 아니랍니다. 추정인데요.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일단 부인하지 않는 걸로 봐서는 큰 이변이 없는 한 그렇게 갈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워낙 테슬라가 물량이 많으니까요. 이거 한 방에 티에스엠씨의 상위 칠 대 고객이 될 거라는 전망까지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제가 계산 한번 해보니까 티에스엠씨가 전 세계에서 일 등 반도체 생산 공장이잖아요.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전 세계 고객사들이 많은데 우량 고객사들이 일 위가 압도적으로 애플입니다. 애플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티에스엠씨가 주로 맡아서 하고, 그리고 이 위가 에이엠디 반도체, 뭐 삼 위 미디어텍, 브로드컴, 퀄컴, 인텔 이런 식의 짱짱한 정말 우량한 물량 많은 반도체 기업들이 고객사로 있는데 거의 이 정도에 준하는 칠 위 정도에 준하는 규모로 한 번에 테슬라가 고객사가 될 정도로 초우량 고객인데 이게 엄청 의미가 크대요. 왜냐하면 테슬라 반도체 한번 수주하면 차량용 반도체이기 때문에 다른 차량용 반도체 만들기도 훨씬 수월할 거고 경험도 쌓이니까 기술도 누적되고 다른 앞으로 경쟁이 심해질 차량용 반도체 시장에서도 이제 티에스엠씨가 상당히 유리해질 수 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삼성이 상당히 아쉽다, 뭐 삼성이 좀 뺏겼다 이렇게까지도 표현을 하더라고요. 걱정된다 뭐 이런 얘기 나오던데 지켜봐야겠지만 티에스엠씨한테는 상당히 호재가 맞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규모도 어마어마합니다. 오조 원. 티에스엠씨 매출이 백조 원인데 테슬라가 맡기는 것만 오조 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버핏이 아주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샀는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미국과 공급망을 함께하는 기업으로 좀 낙점을 한 게 아닌가, 티에스엠씨를 그래서 투자한 게 아닌가도 생각이 자꾸 듭니다. 그래서 반도체 일 위 티에스엠씨가 테슬라마저도 포섭했나 싶기도 했고, 버핏이 산 시점은 여기, 지금 티에스엠씨는 여기 있습니다. 뭐 비슷한 가격이에요. 그렇게 되고 단기로는 많이 급등을 했습니다만 길게 봤을 때는 아직도 뭐 거의 반토막 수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공교롭게도 이런 것까지는 솔직히 우연의 일치겠지만 버핏이 이번에 포트폴리오 삼 등으로 올린 쉐브론이 또 베네수엘라에 거의 독과점적인 영업권을 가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베네수엘라 또 기름 많이 나는 국가잖아요. 근데 이번 주에 따끈따끈하게 제가 영상 찍는 오늘자 기사로 미국에서 베네수엘라 채굴 사업을 허가해줬어요. 라이센스를 허가해줬습니다. 이게 왜 허가가 필요했냐면 트럼프 전 대통령 때 베네수엘라가 지금 반미 정권이거든요. 그래서 제재한다고 지금 쉐브론한테 캐지 마라고 제한 걸어놨었어요. 지금 보시면 쉐브론하고 베네수엘라 국영 정유사랑 합작법인이 거기에 있는데 좀 중단해놨었거든요. 근데 지금 바이든 행정부에서 이거 풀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채굴 사업 하라고. 그럼 쉐브론은 thank you죠. 베네수엘라에서 기름 퍼다가 팔 수 있으니까. 물론 지금 단기적으로는 수익 못 낸다고 하는데 뭐 그거야 뭐 영업 라이센스 있으면 나중에 수익도 내면 되니까. 버핏이 설마 이것까지 다 알고 산 건 아니겠죠? <laughs> 네, 쉐브론한테 상당히 호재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베네수엘라에 기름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그거 거의 뭐 독점 라이센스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버핏은 쉐브론 산 게 그 아까 말했던 오 대 종합상사 살 때랑 비슷합니다. 오 대 종합상사 일본 거 살 때도 이천이십 년 팔월이었거든요. 쉐브론도 요때 샀습니다. 그러니까 다들 원자재 폭락했을 때 이때부터 분할 매수를 쭉쭉쭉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또 샀어요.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도. 그러니까 뭐 여전히 비싸지 않다라고 보나 봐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년 동안 분할 매수. 물론 중간에 분할 매도도 했었습니다. 일시적으로. 버핏은 안 판다 이건 속설이고 오해인데요. 그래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돼서 올해만 오십 퍼센트 올랐는데 또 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 쉐브론이 삼 등에 있는데, 그리고 추가로 또 있어요. 하나. 이번 주에 액티비전 블리자드라는 게임 회사 혹시 아시나요? 이 회사가 주가가 좀 빠졌는데 버핏이 이번에 이 액티비전 블리자드라는 게임 회사 주식을 많이 팔았거든요. 보유 지분의 십이 퍼센트 많이 팔았죠. 근데 이번 주에 갑자기 이런 기사가 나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게임 회사를 인수한다 그랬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제 반독점 소송 검토가 나면서 야 이거 인수 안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지금 액티비전 블리자드 주가가 또 빠졌거든요. 버핏이 아주 다 알고 있었나 싶을 정도로 버핏이 파니까 또 떨어지네요. 리나 칸이라는 이 연방거래위원회 위원장이 제가 소개된 적도 있는데 빅테크 저승사자라고 불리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역대 최대 규모 소송하겠다고 발표를 한 거예요. 인수 못하게 할 것 같다 이런 우려들이 커지면서 지금 블리자드라고 하는 이 게임 회사 주가가 좀 빠졌는데 뭐 우연의 일치겠죠? 버핏이 이것까지 알지 못했겠죠? 다 알았나요? 제 댓글 보면은 버핏은 다 알고 있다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버핏은 투자의 신이 아니고 정보를 다 알아서 주가를 움직이는 거다 막 이러셨는데 <laughs> 저는 판단을 맡기겠습니다만은 기가 막히게 또 버핏이 파니까 악재들이 나오면서 또 빠지네요. 그래서 마지막 말씀드린 건 여담이었고, 그런 식으로 지금 버핏도 투자 트렌드가 길게 길게 십 년 단위로 끊어보면 엄청나게 크게 크게 바뀌거든요. 지금까지는 애플 일변도였는데 최근 들어서 갑자기 뭔가 엄청나게 바뀌어서 같이 한번 나눠보려고 가져왔습니다. 반도체도 사기 시작했고 쉐브론 같은 에너지의 상사까지 사기 시작했고, 크게 보면 이게 이머징 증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한번 의견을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또 좀 이머징 원자재, 그게 아니면 정말 미국의 기조와 함께 지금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반도체 법안처럼 크게 봤을 때 반도체와 에너지 공급망 자립화 이 관점인지, 그냥 에이 단순히 아시아가 아니고 미국의 공장 짓잖아요. 지금 원자재도 미국에서 채굴하는 법안도 통과시켜주고 있고 에너지 자립화 시대니까 버핏은 결국은 거기에 베팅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반도체 르네상스를 미국에서 하는 거, 그리고 또 원자재 에너지를 또 미국이 자립화하려고 하는 거, 전 세계 각국이 공급망 자립화하려고 하는 수혜, 투자 수혜, 요걸 또 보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포트폴리오의 변화 같다. 한번 눈여겨보면 좋겠습니다. 제가 계속 이거는 팔로우업을 해보겠습니다. 채팅창에도 말씀해 주시는데 진짜 버핏은 공포에 매수하는 것 같아요. 공포든 탐욕이든 그냥 매수하는 건가요? 아무튼 작년엔 주가 올라갈 때는 안 사더니 올해 엄청 사네요. 좀 느낌이 올해 많이 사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쭉쭉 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빠지면 또 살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뉴스 보면 온통 안 좋은 얘기만 나오고 증시 변동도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변동성이 엄청나고 이럴 때 저도 모르게 자꾸 너무 짧은 관점, 단기적 관점으로만 투자를 하고 있다고 느낄 때가 종종 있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증시 오르는 거에 일희일비 하는 거죠. 하루 오르면 이렇게 좋아했다가 떨어지면 당황스러워하고 혼란스러워하고 말이죠. 이럴 때 개인적으로는 좋아하는 명저, 고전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꺼내서 읽곤 하는데요. 예를 들면 제가 좋아하는 구절로 이런 게 있습니다. 과거의 모든 하락장, 급락장, 위기는 지금 와서 보면 기회처럼 보이지만 앞으로의 모든 하락은 위험처럼 보인다. 예를 들면 딱 이런 거죠. 보시는 자료가 과거의 에스앤피 오백 미국 증시의 고점 대비 하락률입니다. 이런 큰 하락장을 보면서 지금은 되게 쉽게 말할 수 있죠. 내가 저때라면 뭐 전 재산을 털어서 샀을 텐데, 하지만 막상 코앞에, 눈앞에 위기가 닥치고 또 그에 맞게 증시가 막 빠지고 큰 하락이 오면 생각처럼 이렇게 쉽게 움직여지지가 않죠. 그래서 특히나 이 문장이 우리 모두의 본능적인 부분, 심리를 잘 담은 것 같아서 특히 좋아하는데요. 확실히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많았던 이런 책을 다시 펼쳐서 보면 참 좋은데, 아 이게 막상 시간 내서 책을 다시 본다는 게 참 쉽지는 않잖아요. 저도 참 개인적으로는 그런 아쉬움이 항상 있었는데, 야 근데 요즘은 또 이런 좋은 책들을 이 오디오북이라는 걸로 들을 수가 있더라고요. 특히나 저 같은 경우는 볼일 있어서 이동할 때, 또 집안일 할 때, 이럴 때 좋아하는 책의 좋아하는 구절 부분을 딱 콕 찍어서 또 들을 수 있으니까 참 그 점은 좋더라고요. 최근에 저 같은 경우는 모건 하우젤의 돈의 심리학이라는 책을 오디오북으로 듣고 있는데요. 또 심란할 때 이렇게 들어주면은 멘탈 관리에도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어 나도 한번 오디오북 이참에 한번 체험해봐야겠다 하시는 분 계시다면 마침 윌라 오디오북에서 첫 달 무료 체험과 또 써보시고 나 한번 유료로 이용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가로 삼 개월 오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기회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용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